안녕하십니까. 이십이 년도 꿈도약 아이디어 경진대회 자격증 분야 일 차 합격자 윤성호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이십일 년도에 합격하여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에 재학 중인 윤성호입니다. 저는 이번 이십이 년도 꿈도약 아이디어 경진대회에서 자격증 분야에 신청하였습니다. 우연히 뉴스를 보다가 연구실 안전관리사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었으나 동기가 없어서 시작도 하지 않고 있다가 학교에서 자격증 취득에 있어서 동기부여와 기회를 열어주시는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취득하려는 자격증은 연구실 안전관리사입니다. 이 자격증은 이십이 년도에 새롭게 신설된 자격증으로 연구실에 있어 필수 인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안전 분야에 있어 다방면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연구실의 안전관리, 화학, 기계, 생물, 전기, 보건, 위생을 학습하며 시험을 치러 자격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격증 명이 연구실 안전관리사인 만큼 대학과 연구기관 등 법정 안전교육 강사, 정밀안전진단 실시 인력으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연구실에서는 연구실 안전관리 심사위원, 연구실 권역별 연구안전지원센터에서 연구인력으로도 활동 또한 가능합니다. 이십이 년에 신설된 만큼 응시 자격이 명확하게 갖춰 있지 않아 방사선학과의 의료 관계, 원자력 법규와 방사선 안전관리를 학습하기에 안전 관련 학과로 취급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담당 연구원분께 문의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방사선학과는 연구실 안전관리사 응시 조건 중 이공계 학과 다섯 개 계열 중 자연과학 계열, 공학 계열에 포함하지 않고 안전학과에서도 포함되지 않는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방사선학과는 보건계열로서 학과 자체로 응시조건에 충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사선학과를 졸업한 뒤 취득 가능한 방사선 면허와 방사선 동위원소 자격증은 국가기술자격시험으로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자격이 인정되므로 연구실 안전관리사의 응시 자격에 부합합니다.
아직도 응시 조건이 모호하여 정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방사선사 면허와 원자력 관계 면허 시험의 국가기술 자격증의 안전 분야의 사례를 기준으로 응시 자격의 증빙 자료로 문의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저는 연구실 안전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장기간 프로젝트를 할 것입니다. 일 년 안에 끝나는 것이 아닌 연구실 안전관리사 자격증 취득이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목표를 위해서 한 계단 한 발자국 디디면서 꼭 연구실 안전관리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오랜 기간 준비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알아이 면허는 원자력 공학 전공자도 최소 삼 개월부터 이 년 정도 준비하기 때문에 알아이 일반 면허를 혼자서 준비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취득할 것입니다. 내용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많은 문제집과 풀이를 통해서 배운 내용을 상기하고 알고 있는 내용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기억력 연장에 중점을 두어 학습할 것입니다. 알아이 면허 취득 후 연구실 안전관리사 시험을 준비할 것입니다. 아직 접수기간이기 때문에 시험의 정보와 알아이 면허와 동일하게 많은 문제집으로 장기간 암기를 통해서 학습할 것입니다. 연구실 안전관리사는 첫 시험 일정도 아직 발표되지 않았고 연간 몇 회 시험이, 시험이 치러지는지 또한 알 수 없기 때문에 취득 기준을 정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